자, 이러면 제육볶음 끝. 아, 쉽죠? 아, 기가 막히게 맛있다. 자기 밥 먹자. 다 됐어. 제육볶음은 절대 배신하지 않아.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밥상차려주는 남자입니다. 자, 오늘은 야, 이거 돼지고기 아주 그냥 얇게 썰린 돼지고기인데요. 이걸로 온 국민의 메뉴죠. 제육볶음 만들어 먹을 겁니다. 자, 제육볶음은 뭐 다들 잘 만드시겠지만 다 조금씩 다른 방법들을 사용하면서 만드니까요. 참고하시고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청주 우선 2개. 자, 청주나 맛술 사용하시면 되고 잡내를 없애주는 용도로 넣어주는 거죠. 자, 다음은 다진마늘 2개, 다진생강. 생강은 없으면은 그냥 넘기셔도 돼요. 있으면 더 좋지. 자, 그리고 요거는 키위청인데, 자, 키위는 자, 이 단백질에 연육작용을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단맛도 좀 추가를 해주고 이렇게 2개 넣어주도록 할게요. 없는 분들은 그냥 물엿을 2개 넣으세요. 어차피 이거는 단맛 추가되는 거니까. 그리고 설탕 하나. 자, 수북하게 넣지도 않았어요. 또 너무 뭐 달다고 막 너무 뭐라 하시면 안 돼요. 자, 단맛은 취향에 맞게 조절하시면서 넣는 거예요. 그리고 간장으로 간을 해줄게요. 하나, 둘, 2개 넣어주고요. 다음 고춧가루 2개, 고추장 2개. 자, 기본적으로 고추장, 고춧가루, 간장 요거의 비율은 1대1대1. 그리고 설탕, 물엿, 요게 기본인 거죠. 이게 후추 좀 넣어주시고, 자, 이제 장갑을 끼고 싹 쪼물쪼물 버무려 주세요. 자, 지금 제가 만들고 있는 이 고기는 아주 얇게 썰린 고기예요. 대패 삼겹살처럼. 이런 고기는 이렇게 재워서 양념을 해서 금방 볶아 드시면 되고, 두께가 좀 두꺼운 고기들은 최소 1시간 정도 재워놨다가 드시거나, 아니면 제 다른 영상에 바로 해 먹을 때 만들어 먹는 제육볶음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양념을 해 놓고, 채소는 자, 양배추, 양파, 당근, 대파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육볶음을 준비해 놨으니까, 자, 제육볶음이랑 아주 잘 어울리는 음식 청국장찌개를 만들어서 같이 먹을 거예요. 자, 우선 쌀뜨물 넣어줬고요. 쌀뜨물이 없으면 그냥 맹물로 하시면 되는데 쌀뜨물로 끓여야 진짜 구수하고 맛있어요. 그리고 다시마 한 조각 넣어주고요. 자, 육수팩 하나 넣어서 육수를 내줄게요. 자, 찬물에다가 바로 넣으시면 되고, 끓으면 다시마는 꺼내줄 겁니다. 자, 육수가 준비되는 사이에 감자 하나, 자, 감자 하나 이렇게 준비해 놓고, 무, 대파, 오우 다 날라가. 대파, 호박, 두부 준비해주면 되고요. 자, 여기서 추가로 김치를 넣어주시면은 아주 좋죠. 저는 김치를 넣는 걸 더 좋아해요. 들어가는 재료들을 이렇게 썰어 놓으면은 육수가 이제 막 끓고 있죠. 그러면 다시마는 오래 끓일 필요 없어요. 끓으면 빼면 되고, 요거 육수팩은 조금 더 둘게요. 이건 조금 더 있어도 돼. 청국장 한 덩어리, 자, 손으로 잘 풀어서 너무 덩어리 지지 않게 해서 자, 넣어줍니다. 많이 할 때는 그냥 이렇게 넣지 말고 꼭 물에다가 풀어서 넣는 게 좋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덩어리가 잘 안 풀리거든요. 덩어리 너무 뭉쳐있지 않게 좀 신경을 써주시고, 그리고 하나 가지고 좀 청국장 한 팩 가지고 약하니까 된장을 조금만 더 풀어주고, 이제 감자 넣고 무, 호박 넣어주고 한번 싹 끓여줍니다. 딱딱한 재료부터 먼저 좀 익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한번 싹 끓여주면은 요 거품들 좀 걷어주면은 좋고, 자, 이게 고춧가루 반 스푼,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청양고추 넣어도 되고, 자, 저는 아기가 있어서 매운 거를 많이 넣지 못해요. 그리고 자, 요거는 참치액, 참치액 없으면 그냥 액젓 한 스푼 넣으시고, 자, 다진마늘 한 스푼, 이제 두부랑 대파 해서 보글보글 끓여주면 되는데, 드셔보시고 너무 감칠맛이 없다, 부족하다 하는 분들은 자, 요거는 설탕이에요. 설탕을 약간만 넣어주세요. 그러면 된장이나 청국장 요런 장류에 설탕을 약간 넣어주면 티가 안 나게 달지 않으면서도 감칠맛을 싹 끌어올려 주거든요. 이렇게 바글바글 끓여서 무랑 감자가 익을 때까지만 끓여주면 되겠습니다. 아주 구수하니 냄새가 좋구만. 이제 찌개도 준비됐으니까 고기를 볶아야죠. 먼저 프라이팬에 불을 켜놓고 팬을 달궈주세요. 팬을 언제까지 달구냐? 웍에서 연기가 올라올 때까지. 그러면 식용유를 하나, 두 바퀴 정도 이렇게 둘러주시고 연기가 올라와요. 따뜻해요. 뜨겁게 달궈서, 자, 아까 준비해놨던 썰어놨던 채소들 넣어주세요. 자, 넣고 가만히 둬. 그냥 가만히 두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열 지나면 이제 한번 뒤집어주고, 다시 하나, 둘, 일곱, 아홉, 열. 다시 열 지나면 이렇게 이 뜨겁게 달궈진 팬에, 자, 채소들을 약간 구워준다는 느낌으로 계속 막 뒤집지 말고 그냥 구워요, 구워. 이렇게 해야 제육볶음이 겁나 맛있어요. 불내지 않아도 불맛 나게 하는 법.
자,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채소에서 색이 나게 한 1분 정도만 하시면 돼요. 1분. 그리고 여기에다가 간장을 아주 약간만, 많이 하면은 짜고 타니까 간장을 살짝만 해서 이 뜨거운 팬에 태워준다는 느낌? 그러면은 간도 배면서 불향이 싹 입혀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뜨겁게 볶아진 채소는 따로 빼놓고, 자, 여기다 다시 식용유 한 2스푼 놓고 재워놨던 고기 넣고, 자, 볶아주세요. 특히 팬이 달궈진 상태에서 불이 세거나 양념이 너무 많으면은 바닥에 탈 수 있거든요. 타면은 쫄지 말고 그냥 물을 약간만 넣으세요. 약간만. 약간만 넣으면은 타는 거 다 없어지니까 당황하지 말고 불을 줄이던가 물을 약간만 넣으시면 돼요. 술을 넣어줘도 좋고요. 아, 맛있겠다. 냄새 좋고. 아, 이 제육볶음 얼마만이야. 진짜 오랜만이다. 아, 이렇게 얇은 고기로 만드는 거 정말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자, 이렇게 고기가 다 익었으면은 이제 여기에 다 만들어놨던 채소들 센 불에 볶았죠. 맛있게 볶아진 채소 넣고 한번 섞어주시기만 하면 돼. 채소에 아까 간장을 넣어서 간도 됐잖아요, 그죠? 매운맛이 좀 부족할 것 같으면 고춧가루 조금 더 넣으시면 되고, 아니면은 이렇게 해서 섞어만 주시면 돼요. 자, 다 섞어졌으면은 마지막에 참기름 한 바퀴 싹 돌려주고, 깨도 좀 뿌려주고, 자, 이러면 제육볶음 끝. 아, 쉽죠? 자기 밥 먹자. 다 됐어. 오케이, 밥 먹자. 자, 밥 먹자. 수아야, 청국장 먹어볼래? 찌개?
아니야.
그건 매워.
응.
매워? 자.
맹,
<laughs>
맹,
자, 아빠는 고기 먹어볼게.
호호. 아, 뜨거.
하자, 멍멍,
아, 뜨겁지? 호호 불어야 돼. 응, 멍멍이가 먹겠어.
멍멍,
<laughs> 완성된 맛.
빠도,
아뜨야? 응. 발 내려. 발 내리고 먹어야지. 수아야, 발 내리고 먹어야지. 감자도 먹고. 아따, 아따.
아우, 뜨거워.
아따,
응.
구수하다. 아,
요, 뽀, 뽀, 찌쭈, 아빠 찌쭈,
제육볶음은 절대 배신하지 않아. <laughs> 청국장 좋은데? 아, 카메라를 두고 밥을 먹을 수가 없네요. 얼른 치우고선 수아랑 같이 밥 먹어야 되겠어요. 정신없어서 먹기가 힘들어요. 여러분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맛있는 음식, 맛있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뵐게요. 안녕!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찾아주세요.
빠빠,
빨리 꺼! 그럼 수아 앉아. 안녕 해줘.
안녕.
안녕. 발 내리고. <laughs>